국립공원 배스퇴치 사업을 하시려면 우선 국립공원 자원봉사를 검색 후 가입을 하시고 로그인,
봉사활동 신청 클릭, 서약서 동의 후
그리고 속리산 국립공원을 클릭, 배스퇴치 사업을 선택 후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낚시인의 진정한 하루, 낚시포인트.
낚시브이로거 낚시포인트입니다. 일곱 시에 시작해도 피딩 타임이 애매했지만 조금 늦었으니 서둘러야 합니다. 우선 관리사무소에 도착을 해서 인원 체크, 그리고 서약서를 작성 및 안내사항을 들어야 합니다.
혹시 지역은 어디세요?
수원이요.
화성 수원.
아, 올해는 처음 오신 거죠?
작년, 예, 작년에 왔고요.
작년에는 왔었어요.
올해는.
작년이랑 좀 바뀐 게 있어가지고 잡으시면 인증서 촬영해주시고 그냥 많이 잡으셨으면은 최종 그거를 찍어주시면 돼요.
네. 네. 예.
그리고 수매는 이제 저희 원래 저번 연도에는 다섯 시에 진행했었는데 올해는 두 시에서 세 시고 적어도 세 시까지 여기에 다시 들어와 주세요.
네. 열두 시에 와도 상관없나요?
열두 시에는 저희 그때도 점심시간이라서 열두 시랑 한 시만 좀 피해서 와주세요. 그래서 미리 오시려면은 이게 고정시간이고 미리 오시려면은 여기 핸드폰 번호로 전화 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수매 금액 조금 올라가지고 일 킬로그램당 만 원씩 상품권으로 지급되고 하루에 최대 오만 원씩 지급이 되고요.
네.
그다음에 배스 말고 다른 거 다 풀어주시고 그다음에 금지행위는 배스 풀어주시거나 취사하던 쓰레기 투기는 과태료 부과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주시고 이것도 못 잡으시면은 다음번 신청 불가능하신 것도 똑같은데 요거는 저희 이번에 쓰레기 한 봉지 주워오시면은 면제해드리는 걸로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못 잡는 사람은 벌금 이런 거 해야 되지 않나요?
서약서를 작성하고 배스 및 쓰레기를 담을 봉투를 받습니다. 배스낚시 특성상 주차를 하기 애매한 포인트가 많은데 차들 통행에 불편함 없이 주차를 해달라고 하시네요. 조끼 안 입고 낚시하면 과태료 부과 대상임 꼭 입고 하세요. 출발 전 조끼를 입고 조금 늦은 관계로 포인트 가서 준비를 하기로.
난 가서 쓰레기나 주워야겠다.
넌 쓰레기 주워야 돼. 쓰레기 한 봉지 주우면 못 잡아도 면제해준다니까.
영상에 앞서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코로나가 엄청난 확산세인데 다들 건강 유념하시고 안락하세요. 오늘의 낚시 포인트, 민물과 바다 두 가지의 영상을 기획하고 가는데, 첫 번째 속리산 국립공원의 배스퇴치 사업 영상, 그리고 두 번째 그날 바로 이어서 군산의 야간 문어 낚시를 하러 갑니다. 아마 두 편으로 영상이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오늘 낚시의 특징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다이와에서 제공해준 신규 로드 타튤라 엑스티로 두 가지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 바다보다는 민물 배스용 캐스팅 낚시가 주 목적인 로드인데 바다에서도 어떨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문어 낚시 하다가 문제가 생기거나 영 아니다 싶으면 기존에 이제 사용하던 로드로 변경할 예정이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배스용 캐스팅 모드로 민물 그리고 바다 낚시하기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첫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채비 소개 간략하게 해드리면 드롭봉은 스피닝에 씨티에이 worm, 그리고 베이트 릴에 pre-rig 세팅을 했고요. 저는 메인 로드 타튤라 엑스티와 릴은 이십일 타튤라 에스브이, 서브 로드는 블레이존과 십구 타튤라 세팅.
살짝 던져보자. 마무리가 시작이니까. 던져도 그냥 멀리 나간다 이거.
저의 첫 느낌은
좀 무겁다.
로드 길이가 길으니 더 무겁게 느껴지는 듯. 기본 제어는 이렇습니다. 여러 모델이 존재하니 잠시 멈추시고 본인 낚시 스타일에 맞는 로드를 택하시길. 첫 포인트는 되게 작은 고기들이 많은지 엄청 쪼아대기만 하는 패턴의 입질.
어이씨. 야, 살짝 던졌는데도 훅 날아가는데?
확실히 로드 길이가 기니 살짝 던져도 훅훅 잘 날아갑니다. 몇 번 캐스팅 해보고 느낀 점은 장타를 힘껏 날리려고 하면 앞쏠림 현상이 좀 심하더군요. 짜치 엄청 많고 바닥엔 이런 수초 같은 게 엄청 많음. minnow도 던져봤지만 no입질. 역시 드롭봉은 예상대로 씨티에이 웜에 짜치 잡는데 성공.
저도 명깡 하려고 이제.
타튤라 엑스티로 입질온 드롭봉.
맞아. 못 먹어, 못 먹어.
응.
가자, 이동하자.
가자. 명깡. <laughs> 스피닝으로 명깡 했어.
이젠 작년에 했던 대로 pre-rig 세팅에 중앙으로 장타를 날려서 큰 놈들을 낚아봅시다.
직벽 있는 데가 있어요. 그쪽으로 가셔야지 수치기 좋아요.
다른 angler분들께 정보도 듣고 역시 angler분들은 매너가 다들 좋으심.
갑시다.
이제 맘 놓고 우리의 낚시를 합시다. 본격적으로 낚시 장갑도 끼고 여덟 시 삼십 분 우리의 낚시 스타트. 배스 angler의 숙명. 좋은 포인트를 가는 길은 항상 험합니다. 원래 건너편 포인트에 가야 하는데 포인트 진입이 크록스로는 힘들어서 포기.
아, 그냥 살짝 던져도 그냥 훅 날아가네. 약간 좀 세게 하면은 약간 앞쏠림 현상이 있어서 좀 짜증나긴 하는데, 가볍게 그냥 힘 많이 안 들이는 약간 그런 스타일로 하면은 되게 편한 낚시 할 수 있겠네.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네, 이 로드. 한 열두 시 정도까지만 하고 바로 이제 군산으로 넘어가야 돼서 조금만 하다가 이제 한번 보고. 깊게 마시면 저기 앞쪽 뼈 사이로 해가지고 저 왼쪽에 많았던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던져보고. 가볍게! 야, 가볍게 던지는데
이번엔 살짝 왼쪽으로 캐스팅.
이번엔 살짝 이쪽으로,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번엔 조금 살짝 가운데 쪽으로 던질게요. 아, 그냥 살짝 던져도 그냥
노입질 이동.
포인트로 옮겼는데 이게 스피닝으로 해가지고 씨티엘로 잡으면은 꽤 마리수 할 것 같은데.
여기도 노입질. 큰 놈들이 다 어디 간 건지. 다시 포인트 변경. 새 포인트인데 이 포인트도 변화가 명확하네요. 앞에 수초들 없고 깔끔했는데 수초들도 엄청 잘하고 버식이나 쳐야 할 것 같은 필드. 저 앞에 물이 좀 흐르고 유입도 되는 것 같으니 나중에 스피닝 포인트로 남겨두고 안으로 이동.
왔다.
입질은 확실히 오는데 작아서 안 물어요. 다시 입질받은 드롭봉과 타튤라 엑스티.
빠졌지? 짜치라 그래. 이거 봐.
타튤라 비거리 구경.
와, 어디까지 가냐 저거? 어.
응. 맞네?
아!
시간도 없습니다. 마지막 보루의 포인트.
왔어, 왔어. 어. 여호!
역시 틀리지 않았음. 작지만 손맛 고맙다.
고맙다, 야. 아유, 야. 있었어, 있었어. 또 왔어. 와, 개짜치. 어. 예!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어, 아이씨. 어. 아이씨. 또 왔어, 또 왔어. 오케이. 유후!
시간만 넉넉하고 여기서 스피닝만 치면 하루 오 킬로그램도 일은 아닌 듯. 더 늦으면 야간 문어낚시를 못감. 빠르게 수매하고 넘어갑시다.
가자.
열한 시 사십오 분 담당자님들 점심식사 하시기 전에 빠르게 넘기고 군산으로 갑시다. 조끼는 반납하고 담당자님께 작은 고기를 드리면 이렇게 저울로 재보고 무게에 맞게 상품권 지급. 저희는 사백사십 그램이라 당장은 뭘 못 받고 이렇게 나중에 다시 방문하면 더해서 상품권으로 교환 가능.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영상이 조금 길지만 신규 로드에 대한 이야기와 속리산 배스퇴치 사업에 대한 정보를 담다 보니 조금 길어졌으니 이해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군산 야간문어낚시도 기대해 주시고요. 낚시는 즐겁다.